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엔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엔켐이 이틀 전 저녁에 사육구오 배터리를 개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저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고요. 오늘도 소폭 상승하면서 상승 추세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배터리는 사육구오예요. 지름이 사십육 밀리미터, 높이가 구십오 밀리미터인데요. 기존의 이일칠공 배터리보다 훨씬 더 성능이 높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육팔공 배터리가 큰 관심을 받았었는데 이 배터리는 테슬라에 들어가는 거죠. 하지만 이번에 개발한 사육구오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에너지 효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 높습니다. 게다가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개발을 위해서 수천억씩을 쏟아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양은 고작 수십억밖에 안 썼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개발을 이뤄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그리고 금양은 오늘부터 코엑스에서 열리는 인터배터리 이공이사라는 행사에서 이 사육구오 배터리를 시연할 예정이죠. 그리고 동시에 지금 미국, 중국 각국의 해외 기관들과 현재 미팅까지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양산이 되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너무나도 좋은 호재죠. 이제 우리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는 과연 이 호재로 인해서 어디까지 상승할까 이 부분입니다. 정말 이 금양이 사육구오 배터리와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양산이 되고 이 부분이 실적까지 연결이 된다면 충분히 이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겠지만은 우선 우리가 단기적으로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도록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금양 같은 경우는 제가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설 연휴 전이에요. 그때부터 제가 리튬 가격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바닥 신호 나왔다, 쓸어 담으셔라, 주가 상승한다, 계속해서 상승 쪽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더욱더 중요한 점, 바로 이 영상에서 오천 분이 보셨는데 이때 주가가 구만 오천 원이었어요. 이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곧바로 십이만 원 되는 겁니다. 십이만 원이면은 차트상 바로 여기에요. 여기 바로 전고점에 올라와 버리는 겁니다.
자, 제가 금방 십이만 원 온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말씀드린 지 불과 삼 일 만에 어제 이렇게 십이만 원 전고점 왔습니다. 제가 금양 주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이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지 이와 관련해서도 저만의 기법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엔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엄청난 호재가 하나 터졌죠. 사육구오 배터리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미시간주 경제개발청, 오하이오주 경제개발청, 그리고 사우스캐롤라이나 상무부 미팅이 잡혀 있고요. 중국, 캐나다, 스웨덴 등 국가기관들과도 미팅이 잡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육구오 배터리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금양은 지금 현재 부산에 이 공장을 짓고 있는데 올해 말에 완공이 되어 그러면 내년 일월부터 우선은 이일칠공 배터리를 생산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내년 유월부터 사육구오 배터리를 일억 셀 양산하게 됩니다. 일억 셀이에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또 증설을 하겠죠. 내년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이 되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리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엄청난 주가 상승이 예견이 됩니다. 게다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리튬 가격이 최근에 급격하게 반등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입니다. 팔십육 점 오 위안에서 지금 구십구 점 오 위안까지 올라왔어요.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 당연히 금양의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전기차 업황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리튬 가격이 반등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반기로 갈수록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리튬 가격은 더 많이 오르겠죠. 그 뜻은 금양의 주가 역시 더 많이 오른다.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칠만 원에서 지금 십삼만 원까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전 고점 이십만 원까지 가야 되는데 당장 단기적으로 이십만 원은 조금 어렵고요. 우선 단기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격은 십사만 원 그리고 십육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까지 가려면 본격적으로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당장은 어렵겠지만 충분히 갈 수 있다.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고 금양 사육구오 배터리까지 양산이 된다면 전고점 충분히 넘어서 완전히 주가 신고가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주주분들 절대로 팔지 마시고 꾹 들고 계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얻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금양과 관련해서 최신 소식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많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면 되세요. 저는 금양과 관련해서 또 다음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